그 민주당 앞에서 천 명 정도 모여서 시위할 거라고, 이재명을 제명하라 이걸로요. 이재명을 제명 이러면서 이제 시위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그 시위 풍경을요, 어, 한번 보세요. 얼마나 천 명 모이겠다더니, 그리고 이제 그거를 조수하는 딴지의 그 똥파리 조롱 댓글들 여러분 한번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민주당 당사 앞에서 이제 어제 게시물입니다. 보수의 꼴깔콜링 미안해요. 아니 고마워요. 좀 쓸게요. 님 글 제 게시물과 그거 좀 읽을게요. 춥다고 조금 나온 거냐? <laughs> 똥파리들아. 아니 원래 개 좆도 없는데 알, 어, 아니 좀 더 살려서 읽겠습니다. 아니 개 좆도 없는데 트윗에 계정 여러 개 파서 활동하는 거냐? 애새끼들이 진정성이 없어. 백도 힘드냐? 한 칠십 명 모였대요. 누가 센 거지. 산타 모자 쓰고 칠십 명이서 민주당 앞에서 덩실거리면서 지-, 지랄. 이거 초상권 침해 뭐 얼굴 나온 거 없지? 어휴. 자, 에라이 씨발 다 자유당 가서 유치원법 가지고 항의나 해봐, 해보시지. 제 이재명을 제명 이러고 있으면 이러고 있습니다. 와, 씨발 쪽팔려 진짜. 아, 저것들 분명 작세 맞음. 지금 시국이 저럴 때인가? 씨발 내 말이. 족도 꼴랑 몇 되지도 않는 것들이 파열음만 겁-, 겁내 키워서 지금의 이 지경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떨어져 나가든지 말든지. 근데 이게 문제는 여러분, 이 파열음만 존나 키우는데 이 파열음 키우는 거에서 여러분 어떻게 되죠? 파열음 키우는데 뭔가 보수 기득권층이 이렇게 받아 안는 게 있지 않, 않습니까? 에스비에스는 띵여린만 좋아해. 띵권층이 이렇게 받아 안는 게 있지 않, 않습니까? 에스비에스는 띵여린만 좋아해. 띵민이는 싫어하고 이러잖아요. <laughs> 뭔가 이렇게 띄워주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쳐 나온 것들 보면 한 줌도 안 되는 것들 온라인에서 이십사 시간 불란지. 네, 이십사 시간이요? 노노노노노. 칠십이 시간 트윗하는 미친 인간 여럿 있습니다, 여러분. 칠십이 시간 트윗을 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카톡방 트윗 이러면서 참. 와, 내가 알아. 그런 인간들을. 콩. 추종자들도 있어. <laughs> 온몸이 오글거리고 닭살 떠 떨어져. 와. 한 줌도 안 되는 것들이 온라인에서 이십사 시간 분란지를 No, no, no. 칠십이 시간. No, no, no. <laughs> 칠십이 시간. 봇이 아니고서 거의 트윗 머신건. 네. 봇 같은 인간들이 있습니다. 봇 같은 인간들. 네. 봇 같은 인간들이 있어요. 아, 시-, 실명되면 명예훼손이겠지? 아무튼 있어, 그런 인간들. 날 추운데 고생하네. 입돌하기 전에 얼른 쳐들어가. 이미, 이미 입은 모르겠는데 뇌는 돌아가 있을 겁니다.
얼마 하지도 않고 강 들어갔다네. 쪽팔리지. 천 명 모이자고 했는데, 천 명 모이겠자고 했는데 <laughs> 경찰 추사 칠, 추산 칠천 명? 아닌 게 아니라 지난번에 한 백 명에서 오락가락한 집회를 천 명이 왔다고 부풀렸었죠. 경찰 수사에 들어간 전적. 포이즌 용화도 저, 열라 전문가네. <laughs> 네, 천 명 왔다고 부풀렸었죠. 징글벨, 징글벨, 징글징글. 여러분 이거 아세요? 징글벨이요. 이것도 이게 미국에서 피씨 타령인데 징글벨을 방송에서 틀지 못하게 한답니다. 어떤 방송에서. 왜요? 징글벨이 옛날에 그거요. 옛날에 그 탄 재 가지고 얼굴에다 바르고 흑인 흉내내면서 노래 불렀었던 노래라고요. 피씨에 맞지 않는다고 징글벨 못 틀게 한대요. 옛날에 그랬었다라도 지금 그, 그 사실을 책 보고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 누가 알아? 징글벨 노래 부를 때 누가 여러분 지금 얼굴에 이렇게 바르고 해요? 왜 그렇게 시작하면은, 응? 뭐 옛날 영웅들 다 학살자지. 뭐 징기스칸이 얼마나 사람을 죽였어. 어, 그럼 징기스칸이 뭐 정벌하면서 그러면은 그 걔네들이 우리나라에 했던 호떡, 우리 호떡도 먹지 말아야 되고, 어, 호주머니도, 응? 이렇게 만들지 말고 그래야 되게? 아니, 이, 그런 게 있더라도 지금 사람들에서 그 맥락이 다 사라진 거를, 그런 피씨, 아, 난 진짜 이 피씨가 진보를 망하게 할 것 같아. 음, 그리고 또 그거 뭐야, 그 노래 관련돼서 또 그게 있어요, 여러분. 이거 옆으로 또 새는 얘기인데, 그거 뭐야, 그, 그 추운데 나 갈게요, 밖에 추워요 베이비, 이런 노래가 있다고. 와, 남자한테, 남자가 여자한테 강제로 칠퍽거리면서 찐득하게 막 쪼르는 거, 섹스하자고 쪼르는 거고 하룻밤 자자고 쪼르는 거라고. 그 노래, 뭐 그 노래 제목이 뭐였더라, 그 캐롤도 틀지 못하게 한대요. 피씨 안 맞나, 안 맞는다고. 지랄이 풍년이다. 정말 이 상식밖에 이 지랄의 풍년이다. 아무튼 징글벨 얘기가 나서 바로 했습니다, 여러분. 징글징글 징글. 이 산타 모자, 여러분 산타 모자. 난 올해 산타 모자가 싫어져. 아유, 아유, 너무 싫어. 어떻게, 어, 문골 오소리부터 시작해서 이 산타 모까지 이, 이러고 와가지고 이렇게 산타 모복 입고 이런 거까지 너무너무 오글거려. 미쳐버리겠어. 어? 트윗에서나 지랄지랄이지 현실에서는 좆도 아닌 것들이었네요. 현실에서는 좆밥 찌끄러기! 제 계정에도 들러붙어서 잦은 지랄지랄들을. 아우, 포이즌 용화님 나만큼 당했어요? <laughs> 아무튼 저만큼 당한 분들 몇몇 이번 분 계시지. 저보다 더 당한 분들 몇 분도 계시고. 포이즌 용화님 화이팅. 나도 알아. 이게 이렇게 늘러붙어서 사람 괴롭히는 게 어떤 건지 나도 알아.
파이팅. 제 계정에도 들러붙어서 갖은 지랄지랄들을 전 트윗하지도 않는데 이재명 쉴드도 욕하지도 않고 조용히 가만히 사람을 들러붙어서 지랄지랄. 네, 이래서 적을 만들죠. 전략적이지도 못한 겁니까? 병신 같은 새끼들. 어우, 짜증나. 이미 당, 당대표 생겼 때 드러났죠. 김진표 꼴등. Oops. 푹. 어? 역사학자 전우용 선생님인가? 설마 그러진 않겠지. 정우영 선생님이 이중인격을 만들어서, 아니 다른 인격을 만들어서 푹! 이랬으면 정말 웃기겠다. 웃기는 개소리였고요. 요즘 박사모도 한 저 정도는 유지하지 않던가요? 요즘 박사모, 박사모는 이거보다는 훨씬 더 규모는 큽니다. 작년에는 뭐, 요새 점점 점점 커지고 있죠. 박사모가. 이상해. 똥파리 숫자는 얼마 안 되어도 트윗에서 되게 시끄럽고 각종 기관의 항의전화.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거요. 똥파리 말고 또 이런 걸, 이런 거 시전하는 애들이 누가 있습니까? 각종 기, 기관에 항의 전화하는 만큼 열정만큼은 대단하죠. 이런, 이런 인간들이 또 어디 누구 있어요? 또 여러분. 어, 이런 인간이 또 누구 있죠? 워, 워마드. 워마드 똥파리는 너무 닮았어. 너무너무 닮았어요. 닮았어? 닮았어요. 오타예요. 이해해주세요. 너무너무 닮았어요. 일단은 존나게 시끄럽고, 존나게 시끄럽고, 정말 이상한 거, 민주당, 이상한 거, 민주당 특정 세력이 배후로 보, 배후로 보여, 씨발! 음, 음. 손절을 안 해. 쟤들은 여성주의자 아니야. 이, 이, 이딴식, 이딴식의 문재인 지지 필요 없어. 이런 손절을 안 해요, 씨발. 이런 손절을 존나게 안 해, 그냥 짜증나게, 씨발. 어, 내가 저, 저, 어? 아, 짜증난다. 네. 민주주의는 어디까지나 세력 다툼에 아무리 후까지를 넣어도 결국 투표장으로 나가리. 투표장, 그쵸. 투표장에서는 진짜 이제 못 이겨. 이게, 이게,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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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항의전화하고 열정만큼은 열정인지 또라이인지 집착인지 애정결핍인지, 아, 애정결핍에서, 애정결핍에서 기인하고 애정결핍과 자존감 낮음에서 기인하는 집착! 아, 문재인을 지키기 전에 니네 개인적인 삶이나 지켜. 이 딴지가 미차 도, 돌아가는갑다? 왔는가? 왔는가? 이런, 여기 멍멍멍, 어, 빈 댓글 멍멍멍. 정직원 애들은 저런데 안 가. 모니터 앞에서 저 사진 보면 낄낄대고 있을 때 양호에 한 표 갑니다. 뭐 이런 거. 산타 모자라. <laughs> 산타 모자 징그러. 나도 징그러.
크리스마스 지나면 어떤 문풀 개, 개소리인지 오소리인지 쥐새끼 이제 쓰고 다니겠지 뭐. 코드랍시고 이상한 빠사짓 하겠죠. 어디까지나 트윗상에서나. 아, 코드. 정말 빠사들, 버러지들. 일버 이후로 저런 분을 또 볼 거라 상상 못해. 앞으로도 계속 보게 됩니다, 여러분. 대가리에 쌈타모 쓰는 놈들이 저놈들인가 보냐. 네, 맞습니다. 정신태 쓰고 가면 춤이 어허, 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작세 등신들 얼굴 깔아보고 thank you죠. 얼굴 가리고 있습니다. 네, 족병신들, 네, 개족병신들. 찌빠들 천국, 어, 이런 씨빵 새끼들 어디서 이딴 씨. 네, 여러분 이 댓글이요 끝도 없습니다. 이거 이거는요 제가 직접 가서 뭐 읽어보시면 더 재밌습니다. 아, 빡대가리 새끼들, 또 오줌 못 가리는 새끼들, 깎아먹는 잡범. 응? 어우, 속 시원해 씨발. 건가 권씨 누구 얘기하는 거야? 나는 모르겠네. 지럴이 풍년이다. 겨울절이 이럴 때 아닌 풍년. 씨발. 포이즌 용화님이 일일이 딱 댓글을 달아주셨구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포이즌 용화님 고마워요. 이로써 어떤 게 다 드러나군요. 이거 혹시 또 포이즌 용화님도 내 채널 보시는 분 아니야? 아, 징글징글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제 얼굴을 가렸더니 제가 아주 온갖 딴적이 폭발하는군요. 씨발! 아, 개쪽을 줘야 씨발. 불, 부글부글거리면서 한 명 한 명이라도 더 죽이지. 저런 짓을 하는 인간들이 제로에 될 때까지 똥파리 까기는 계속됩니다. 니들한테 당한 게 있어서 나도 이렇게 할 때 너무너무 속이 시원해. 씨발놈들아. 여기까지.